이것도 모르고 진짜 너는 젠지의 자격이 없어. 이런 최신 물품도 모르고.
우와. 뭐 움직여요?
손 올려봐, 두 개 다. 양손 올려봐. <laughs> 약하게 해줄게. 봐봐. 해봐, 빨리. 해보란 말이야.
왜 손에 땀나?
직, 직장 내 괴롭힘. <laughs> 해보란 말이야. 해봐. 해봐, 해봐.
무서운데.
느낌도 안 올걸? 그냥 그거야, 저주파.
오,
올려줘?
너무 좋아요.
어, 이거 여기에 발 올리고 있으면 살 빠진대.
이거 딱 그 한의원 가서 물리치료 받는 어 그거다.
그래, 저주파. 응, 그거랑 똑같은 거야.
절대 못해.
손가락 엄청 아프다 그랬잖아.
어.
이거 하고 진짜 괜찮아졌다니까?
어디 효과예요?
3단계 느낌도 안 온다고. 진짜 이런 거 안 믿거든? 근데 이게 이렇게 돌아가는 거 보고 나 깜짝 놀랐잖아.
무서워.
7단계 정도는 해줘야 될 거 아니야.
1단, 그냥 1단계가 진짜 아무 느낌 없던데?
1단계도 느낌도 안 와.
아, 아니야, 있어. 아니, 아무
있어! 한 6, 7단계로 해줘야지. 낫는 거야, 병이.
맞아.
살살한 병이 안 나을 것 같아가지고 세게 하고 있는데. <laughs> 만병통치약. 머리 아프면 이제 머리에 이렇게 하고.